망했어요. <laughs> 망했다고요. 없어졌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콩아. 저는 두콩입니다. <laughs> 브이로그용 영상을 처음으로 찍어보는데요. 지금은 2022년 11월 15일 화요일 오후 10시 30 몇 분이냐 저게? 한 2분? 1분, 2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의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도착해서 씻고 누웠습니다. 와! <laughs> 여기는 2층이에요. 그냥 침대 하나 들어갈 공간이 있고, 여기는 잡동사니, 여기는 제 베이비들. <laughs> 옷이 이렇게 많고 여기도 옷, 여기 밑에도 옷이거든요. 아무튼 순서대로 얘는 이름 뭐였더라? 두더지였는데 두더지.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두더지. 그리고 올빼미인데 이름이 남자친구인가 봐요. 저 택에 남자친구라고 써있더라고요. 아마 남자친구라는 드라마에 나왔던 그 올빼미 인형 같은데 아무튼 남자친구라고 부르고 있어요. 저는 얘를. 그리고 우리 뽕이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 <laughs> 뽕이, 그리고 곰돌이, 그리고 원숭이, 그리고 아, 이름 뭐였지? 얘네는 진짜 2019년 때 온 애들인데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름을 다 지어줬었는데 <laughs> 미안해 얘들아. 저의 favorite은 아무래도 뽕이? 뽕이가 두 번째로 오래됐어요. 우리 집에 온 지. 첫 번째로 오래된 친구 보여줄까요? 제일 오래된 친구. <laughs> 짱 귀엽죠? 킹긴이. 셀룰라이트가 대박이에요. 이거 보세요. 완전 셀룰라이트 대박. 보여요? 여기 보이죠? 딱 여기. 여기. 으악! 안 돼! 저는 이 아이의 요 조동아리 부분이랑 발꼬락 보시면 발꼬락 부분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이유는 아시다시피 얘가 진짜 부드러워요. <laughs> 때가 타 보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제 favorite은 얘입니다. 킹긴이. 이차 투닥투닥투닥. 아무튼 뭐 간단하게 저희 집 소개를 해봤는데요. <laughs> 별 중요한 건 아니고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일단은 노트북을 켤 거예요. 오늘이 수능 전전날이란 말이죠. 수능 대비 그런 느낌? 수능 때 뭘 챙겨가야 하는지, 그리고 뭐 옷은 어떻게 입고 가야 하는지. 이건 제 영어 이름.
아무튼 비밀번호는 알려주지 않겠어. 잘 보이려나 여기 카메라에? 수능 준비물 있다. 이거를 검색해가지고 17일. 아, 이틀 남았어. 이틀 남았고요. 아, 여기 있다. 준비물 딱 여기 나와 있네요. 노트에 좀 정리해볼까봐요. 잠깐만요. 여기다가 써볼게요. 자, 일단은 수험표. 까지 지금, 아, 분실은 하지 않을 거고, 시계. 아, 오케이. 시계를 준비하고, 중식은 제공되지 않아. 도시락을 준비하고, 컴싸는 준대요. 그리고 샤프를 일간 지급한대. 오, 좋다. 아, 다 안 돼. 다 안 된대. 이걸 봐야죠. 휴대 가능 물품을 봐야 돼요, 우리는. 딱히 뭐 이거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뭐야, 끝이야? 뭐 이런 거 몇 개를 봐볼까요? 블로그를? 진짜 몇 개만? 그냥 스르륵 훑고 넘어가겠어. 수능 성적 통지가 12월 9일이네요. 금요일. 오케이. 오케이. 오! 스케줄이다. 45문항. 에이! 80분. 80분? Oh my God. 8시 40분부터 시작하네요. 입실 완료 10시 10분까지. 10시 10분이래. 8시 10분까지 가면 될 것 같고. 아이고. 소화제, 두통약 등. 물도 가져가야 돼. 아, 물. 노트에 써야겠다. 물. 그리고 약. 상비약. 휴지? 휴지도 가져가야겠다. 혹시 몰라. 거기에 화장실에 휴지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사람들 많이 몰리면은 휴지가 분명 없을 수도 있단 말이지. 다음 블로그. 끝이네? 그걸 좀 알아봐야겠다. 가채점. 가채점표. 이게 있더만. 스티커? 스티커? 이런 거 봐야겠다. 내가 쓴 답을 써와야 내가 가채점이라는 걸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 이거 여기다. 이거. 가채점표. 다운을 받아야겠다. 내 컴퓨터 저장. 헉? 뭐가 됐다. 이걸 주시네요.
헐, 대박. 이거를 프린트해야겠어요. 좋다. 영어, 한국사, 제2외국어는 제가 안 보거든요. 두 개, 오케이. 오, 괜찮은데? 이거 프린트해가야겠다. 좋아. 다운로드. 꼭 감독관의 확인을 거쳐 사용 가능 여부를 통해 가치천표를 사용해주세요. 오케이. 이렇게. 괜찮죠? 잠깐 살짝 초점이 안 맞나? 이렇게 수능 이틀 전 오후 10시 49분에 나름의 수능 준비를 혼자 했습니다. 시계. 우리 킹기니. 일찍 자고 내일 제가 오후 1시쯤까지 수험표를 받으러 가야 돼요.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또 브이로그를 이어서 찍어볼게요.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봐요. <laughs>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 준비는 다 했고요. 이제 출발을 해볼 건데요. 지금은 12시고요. 저는 셀카봉이 없어가지고 다이소에 들러서 셀카봉을 하나 사가지고 후딱 가볼게요. 일단 다이소에서 또 찍어볼게요. 안녕. 다이소 가는 중. 후, 힘들구만. 약간 이거 아이보리? 약간 회색빛? 이거를 좀 사볼까 해요. 괜찮죠? 5,000원이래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로 사볼게요.
고객님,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지하철역 내렸어요. 목소리가 담기려나? 모르겠다. 사람이 많아가지고요. 굉장히 부끄럽네요. 헐, 날씨 너무 좋아. 난 어디로 가야 할까? 나 길치인데 잠시만요. 지도를 봐야겠어. 일단 직진. <laughs> 얼굴이 너무 부었죠? 아, 나 원래 이거보다 눈 큰데 지금 눈이 위도 부었고 아래도 부었어요. 그쵸? 아, 어떡해. 약을 먹어가지고 요즘 그런가 봐요. 아, 날씨 너무 좋아. 제 말이 담길진 모르겠지만 눈을 못 뜨겠는데요? 건너야겠다. 아, 차가 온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여기서 왼쪽이었어. 이 편의점에 보였을 때 우회전을 하라고, 아, 좌회전하라고. 제가 아까 지도에서 봤거든요. 아, 저기 학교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저 학교로 가서 아이고, 수험표를 받습니다. <laughs> 지금은 1시, 12시, 12시 5, 엥? 자꾸, <laughs> 자꾸 꺼지는겨? 12시 51분이에요. 근데 벌써 줄을 서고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 <gasps> 사람 너무 많은데? 잠깐만, 수험표. 접수증 번호대로 쓰나 봐요. 접수증 번호. 번호가 어딨어? 아, 여기 있다. 3번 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번호가 안 보이는걸? 이렇게 생겼고요. 사람들이 막 줄 서 계세요. 아, 여기 있다. 번호가 3번. 여자 3번. 여기에 줄 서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나만 셀카봉 들고 있어. 어떡해? 아무튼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맞게 찾아왔어요. 지금 몇 시지? 12시 54분. 일단 기다려볼게요.
곧 저의 차례입니다. 어디로 배정받을지 떨리는 걸. 안녕, 간다. 이거 받았어요. 근데 나 망했어. 나가고 있는데 망했어요. 제 거주지와 굉장히 먼 학교로 배정을 <laughs> 받은 것 같아요. 약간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학교? 제가 살고 있는 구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어떡해요. <laughs> 어떡해? 뭔가 절망적이야. 집 근처였으면 좋았을 텐데 완전, 완전 좀 먼 것 같아요. 어딘지도 모르겠어. <laughs> 진짜 어딘지도 모르겠어. 무조건 멀어요. 오, 여기 차가 굉장히 많네. 조심해야겠어요. 망했어. 어떡해. <laughs> 오늘 일찍 자야겠다. 오늘 진짜 일찍 자야겠다. 아, 맛있는 냄새 나. 밥집이 있어요. 밥집이. 저는 이제 방송을 하러 갈 거예요. 오늘은 좀 짧게 할 것 같고 집에 일찍 가서 자야겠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유의사항과 수험표를 받았고요. 저는 다시 지하철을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To be continued. 뭐 망했어요. <laughs> 망했다고요. 없어졌어요. <laughs> 네. 내가 방금 받아온 수험표가 없어졌다고요. 역에 들어왔는데 없어졌어요. 그냥 이렇게 들고 왔는데 지금 다시 나가고 있어요. 저 어떡해요? 저 수능 못 봐요? 잠깐만. 아, 지금 멘붕이어가지고요. <laughs> 잠깐. 아니, 바람에 날아갔나? 어떡하지? 바람에. 저 어떡해요? 저 진짜 어떡하죠? 저 어떡해요? 없어요. 여기에 끼워서 같이 넣어왔는데 없어요. 미쳐버리겠네. <laughs> 잠깐만. 아니, 일단 좀 찾아보고 다시 또 올게요. 안녕. <laughs> 내가 지금 급박한 상황이어가지고요. 이걸 찍고 있을 수가 없어요. 안녕. 안녕. 제가 걸어왔던 길 다시 걸어왔는데 있었어요. 모자이크 처리. 아무튼 아, 다행이야. 여기 뭐야, 밥집 앞인 것 같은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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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세요. 진짜 진짜 복 받으세요. <laughs> 누가 밟았나 봐.
다행이야. 자다가 깼는데 남기려고요. 아이고, 저는 이렇게 알람 3개를 맞춰놓고 가는 길에 밥도 사야 되니까 한 6시 반? 6시 반에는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에이, 으아, 여러분 다들 푹 자고 내일 진짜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을 치르셔야 합니다. 안녕, good night. 늦게 일어났어요. 빨리 준비하고 나가볼게요. 아, 나 가방도 안 싸놨는데 아무튼 안녕하세요. 아침이라 얼굴이 많이 <laughs> 부었네요. 아무튼 지금은 오전 30, 에, 아무튼 지금은 오전, 아, 아무튼 지금은 2022년 11월 17일 목요일 오전 6시 35분쯤입니다. 저는 씻고 옷을 따숩게 입고 이제 나가요. 가방도 다 챙겼고 나가서 김밥집에 가가지고 김밥을 하나 후딱 사서 갈 겁니다. <laughs> 하하, 이따가 봐요. 안녕. <laughs> 아니, 김밥은 샀거든요. 참치김밥으로 한 줄 샀는데 아, 제가 시계를 안 갖고 나왔지 뭐예요. 시계를 가지러 다시 집으로 <laughs> 가고 있어요. 아, 빨리 가야겠다. 어떡해. 순조롭지 못한대요. 오늘 어떡하죠? 아, 정말. 아, 왜 그걸 안 챙겼을까? <laughs> 사수 완료. 빨리 갈게요. 지하철 타러 가는 중. 지하철 타러 가는 중. <laughs> 너무너무 떨려요. 나는 진짜 막 잘 봐야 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떨리지? 해가 떴어요. 예쁘다. 역시 아침 공기가 좋아요. 저는 제가 앉아서 올 줄 알았거든요, 지하철. 근데 아무리 출근 시간이 미뤄졌다지만 그래도 사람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앉아서, 아니, 서서 왔어요. 아직 잠이 덜 깼네. 나 어떡해. 아직 잠이 덜 깼어. 아, 진짜 눈탱이 밤탱이고, 뇌는 아직 깨어있지 않고, 그러고 난 지금 <laughs> 브이로그를 찍고 있고, 사람들 나 쳐다보고 너무 굉장히 부담스럽고. 아, 이쪽이 맞나? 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맞아요. 일로 일단 가가지고 저기 앞에서 꺾으면 될 것 같아요. 맞나? 8시 10분까지 착석해야 되는데 지금 7시 39분이에요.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너무 예쁜데요? 전 추리닝 입고 왔어요. 너무 예쁘다. 제 생각엔 저는 19번 구역으로 갈 것 같아요. 수험표 번호대로 앉는 것 같더라고요. 아, 힘들어. 아침부터 등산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다 왔네요. 안녕. 화이팅. 들어왔어요. 체온 측정. 수능 끝. 고생하셨습니다. 와, 해가 뜰 때쯤 집에 나왔는데, 아니 뜨기 전이었나? 아무튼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하루 종일 시험만 봤네요. <laughs> 아무튼 잘 봤는지는 모르겠고요. <laughs> 안녕. 고생하셨습니다.